가끔은 비가 오면 좋겠어. 노란 비 옷을 입고 싶은 걸. 가끔은 늦게 자면 좋겠어. 좀 더 많이 놀 수 있잖아. 하지만 비가 오지 않아도 밤하늘에 별빛 총총 반짝여도 그런 것쯤 얼마든지 내 맘대로 해도 좋아. 공룡을 구하자. 화성에도 가보자. 원한다면 하루쯤은 치타도 될 수 있어. 용기를 내 부끄러워하지 마. 사람은 저마다 똑똑하니까 마음껏 웃어 슬퍼할 필요 없어. 내일은 또다시 태양이 뜰 테니까.
어...
뭘 그렇게 훔쳐보냐?
어, 훔쳐보긴 뭘.
뭔데 그래?
아?
어... 어? 반장이잖아. 너 혹시 반장한테 무슨 맞을 짓이라도 한 거야?
어, 아니야.
아니면 왜 숨어 있어? 반장이 그렇게도 무서운 거야?
어, 그, 그게 아니고 바, 바, 반장이 오늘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래? 어, 정말이네. 성적이라도 떨어졌나?
이유는 나도 잘 몰라. 아...
내가 알아봐 줄게. 이 우비가 사랑의 메신저가 되겠어. 어, 조금 두렵긴 하지만 말이야.
야, 어디가?
음. 어, 그냥 가네. 뭐지? 음, 왠지 반장다워 보이지 않는데.
야, 깜짝 놀랐잖아. 괜히 쓸데없는 소리 말라고.
음, <laughs> 걱정하지 마셔. 다음 기회를 노려보자고.
뭐, 뭐?
이번 주 공통과제 조원 명단이야.
그래? 우와, 아이, 반장이 있으니까 여긴 죽음의 조가 돼. 아, 그 반장하고 한조잖아. 이거 누가 정한 거야?
반장.
안 돼, 안 돼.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치. 반장, 나 다른 조로 바꿔줘.
뭐야, 이 녀석이! 반장이 정해주면 정해준 대로 따를 것이지. 무슨 불만이 많아!
어, 웬일이지?
어, 역시 좀 이상하지. 아까부터 말도 없고 어디 아픈 건가?
속지 마. 이건 단지 폭풍 전의 고요함 같은 거야.
사춘기야.
뭐?
뭐?
사춘기?
사춘기?
어, 그래. 사춘기의 여자애들은 갑자기 착해지기도 하거든. 분명 반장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고.
뭐?
뭐?
그게 나일 수도 있고.
설마! 어쩌지? 반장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있으면.
걱정 마. 아직 늦지 않았어. 내가 꼭 알아봐 줄게.
어, 얘들아! 얘들아!
어,
어,
여기야, 여기!
어, 뱃살!
반장.
왜 그만 먹게?
응?
어, 뭐야?
어...
일부러 피하는 거야?
니들 보니까 입맛이 떨어졌나 보다.
뭐?
뭐?
그치만 걱정 마. 난 그 반대니까.
옮기자.
옮기자.
야, 어디가?
으이, 두고 보자, 뱃살.
어, 어, 반장이다. 어, 하루 종일 말도 않고 정말 사춘기인가 봐.
음, 좋아.
뭐?
이번엔 꼭.
아야, 뭐, 뭐, 뭘, 야!
야, 반장! 어, 뭐, 뭘 그렇게 놀래? 아, 잠깐 기다려봐. 반장, 너 무슨 일 있어? 엘비스가 얼마나 네 걱정을 하는데. 엘비스는 오늘 너 때문에 밥도 제대로 못 먹었단 말이야. 아이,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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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방금 눈물 같은 걸 봤는데.
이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음, 오늘 확실히 반장이 이상해. 어, 나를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자꾸 도망가려고 하고. 이게 설마
분명 반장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어.
그, 그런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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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장이 날 어, 그랬구나.
어, 어, 우비야, 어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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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장! 어, 어? 너 앞니가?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끼린데 뭐. <laughs>
결국 들키고 말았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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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렇게 된 이상 앞니 빠졌다고 놀렸다간 혼날 줄 알아.
으아.
아, 뭐야, 들키고 나니까 한결 마음이 편하잖아. 랄랄랄라, 랄랄랄라. 우비야, 정신 차려.
여, 역시 폭풍전야의 고요함이었어. 어.